안녕하세요. 미자네다육입니다. 아, 오늘은 날씨가 좀 많이 좋습니다. 좀 포근하고요. 근데 오늘 밤부터는 엄청 추워진다고 하네요. 어, 옷 따, 따뜻하게 입으시고 어, 건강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감기 조심하시고요. 요 아이 아메스트로금입니다. 물좀 한번 보세요. 이야, 멋지다, 그죠? 뒤에 이렇게, 야, 뒷, 뒷입장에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. 기온차가 있으니까. 아, 멋있습니다. 아이들의 대품이 멋있네요. 요 아이를 시작으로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십육 번 쪽빛 에보니금입니다. 물좀 한번 보세요. 쪽빛은 이렇게 물이 들면 너무 이쁩니다. 지금 아직 물이 살짝 덜 든 상태인데 그래도 지금 예쁩니다. 생장점 있는 데하고는 복륜으로 다 들었네요. 뿌리 튼실하고요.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. 육 센티미터. 육 센티미터 나오는 쪽빛 에보니금 만원 드리겠습니다. 십칠 번 소후렌금입니다. 요 아이 금발은 한번 보세요. 요 아이는 지금 금이 너무 잘 든 상태입니다. 야, 예쁘죠? 물도 잘 들었고 금발현도 지금 생장점 있는 데서부터 다 금이 잘 들었습니다. 요 아이 뿌리 있습니다. 뿌리 있고요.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칠 센티미터. 칠 센티미터 나오는 소후렌금. 요 아이 단수도 이렇게 있습니다. 단수도 좋아요. 칠 센티미터 나오는 소후렌금. 속, 속에 속립장을 보세요. 금 잘 들었습니다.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. 십팔 번 경산 마리아금입니다. 요 아이 하나 하고 요 아이 하나 하고 두 아이를 드릴 건데요. 두 아이 다 한번 보세요. 금발은 좋습니다. 요 아이도 녹이 좀 진한 듯 하나 다 여기 물었습니다. 그리고 돕니다. 요 아이는 백 퍼센트 들어와요. 금이 지금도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. 둘 다 뿌리는 튼실하고요. 요 아이 사이즈가 우와 구 센티미터 넘어가네요. 이렇게 구 점 이, 구 점 삼 이렇게 나옵니다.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팔 점 오, 팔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
네, 팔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와요. 팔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이 센티미터. 요 아이와 요 아이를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원 플러스 원 경산 마리아금 요 아이, 요 아이 만원 드리겠습니다. 십구 번 홍마리아금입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금 잘 들었죠? 음, 돌고 있어요. 지금 아직 애기라 지금 군생으로 뽀글이로 여기 지금 엄마, 엄마 몸에서 잘 크고 있답니다. 요 아이와 요 아이 두 아이가 붙어 있어요. 두 아이가 지금 있는데, 어, 요 아이 통째로 보내드릴 겁니다. 엄마의 몸 전체 길이는 십일 점 오가 나오는데 요 아이는 큰 아이는 육 센티미터, 작은 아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작은 아이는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. 요 아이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통째로 요렇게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홍마리아금 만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 번 요 아이 에보니 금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밑에는 지금 조금 하얗게 하지만 여기 녹과 금이 조화를 잘 이루었죠. 금 발현 생장점 있는데도 너무 예쁩니다. 어, 청수가 이렇게 좋아요. 이렇게 커팅해도 되는 사이즈고요. 뿌리 있고요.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팔 점 오 센티미터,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에보니금. 요 아이는 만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일 번 원종 몰개인금입니다. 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원종 몰개인 살려고 많이 참 저기 했었는데 또 실세가 이러니까 그러네요. 금발현 한번 보세요. 속잎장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쁘네요. 뿌리 튼실하고요. 구 센티미터는 조금 못 나와요. 구 센티미터는 조금 못 나오고 음, 팔 점 칠 정도 나옵니다. 사이즈가. 원종 몰개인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이 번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세인트는 입장, 입장이 살짝씩 요렇게 비틀어지는 게 매력이죠. 어, 세인트 루이스의 특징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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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틀어진답니다. 금발은 너무 깨끗하고요. 청수가 이렇게 좋습니다. 이렇게 좋고요. 커팅하셔서, 어, 커팅해서 번식을 해도 좋지만 요 아이 그대로 모주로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면 더 멋있을 것 같죠. 사이즈가, 어, 크기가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사 센티미터. 십사 센티미터 나와요. 작은 아이 아닙니다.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세인, 세인트 루이스금. 요, 요 아이를 커팅을 하시면 맑음이금이 나온답니다. 맑음이금도 나오고 세인트도 나오고 그러겠죠. 한번, 어, 커팅을 하셔서 자구를 받아보시면 그 재미도 쏠쏠 하실 겁니다. 어, 대품으로 키우셔도 너무 멋있고요. 또 애기들 받아내도 좋고요. 세인트 루이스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이 번, 이십이 번을 해야 되는데 빼먹고 이십삼 번부터 했죠. 양해하시기 <laughs> 바랍니다. 이십이 번 엘리자베스금. 요 아이는 제가 특가로, 어, 요 밑에 입장에서는 지금 녹이 좀 많죠. 근데 여기 생장점, 어떤 금이든 생장점을 보라고 했습니다. 생장점에서는 지금 잘 들어오고 있어요. 복륜으로 녹도 다 물었고요. 생장점에도 완벽하게 들어오고 있답니다. 그래서 요 커팅해서 팔아도 되지만 그래도 그냥 요대로 그냥 요대로 한번 보내드릴까 싶네요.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일 센티미터. 요렇게 재면 더 나올 것 같죠? 요렇게 재면 십일 점 오까지 나오네요. 네, 십일 센티미터. 요, 요 아이 생장점만 보세요. 뿌리 튼실합니다. 뿌리 있고요. 엘리자베스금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사 번 아카이선 글래머입니다. 아카이선 한번 보세요. 아카이선은 붉은 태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. 뒤에 입장이 아카이선은 물이 들면 이렇게 더, 지금 물이 조금 덜 들었어요. 물이 들면 이렇게 든답니다. 빨갛게 더 물이 더 들겠죠. 요 아이, 음, 튼튼하고요. 아주 아주 튼실해요. 금발, 금도 괜찮고요. 어, 뒤에 속잎, 속잎장도 좋지만 뒤에 물덤도 요렇게 요렇게 물이 잘 들었죠. 근데 요 아이 사이즈도 크지만 여기 잎장, 잎장 끝에 손톱 잎장이 하, 하나가 살짝 날라갔어요. 그래서 근데 요 아이는 요렇게 커팅 하시면 아무 지장 없겠죠. 아이 키우는데도 지장 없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요렇게 커팅 하시면 사이즈가 요 아이 상당히 클 것 같으네요. 십사 점 오, 십사 점 오 나옵니다. 십사 점 오, 거의 십오 센티미터까지 가까이 나와요. 요 아이 뿌리 튼실하고요. 요 아이, 요 한 입장 요 아이 때문에 오늘 제가 요 아이는 좀 착하게 내보겠습니다. 아카이성 글래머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오 번 보석마리아금입니다. 수형 한번 보세요. 생장점 있는데 깨끗하죠? 아주 깨끗합니다. 사이즈도 수형도 좋지만 사이즈도 좋아요. 요 아이 커팅을 해서 뿌리가 없습니다. 상처는 다 말랐고요. 다 말랐고 금발현도 좋고 요 아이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이 센티미터. 십이 센티미터 넘어가는데, 예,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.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보석마리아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육 번 키메라금입니다. 요 아이 색깔 한번 보세요. 키메라금은 요렇게 색깔이 이쁘답니다. 뿌리 튼실하고요. 요 아이 음, 커팅을 해도, 커팅해도 됩니다. 받으셔서 바로 요렇게 커팅 하시면 되겠죠. 요렇게 요렇게 커팅해도 되고요. 음, 예쁩니다. 요 아이 빛감이 아주 오묘하니 예쁘네요. 육 점 오는 넘어가고요. 칠 센티미터는 조금 못 나옵니다. 육 점 오는 넘어가는 아이 키메라금 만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칠 번 꽃눈철화금입니다. 꽃눈철화입니다. 요 아이 여기서부터 요 밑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지금 엮였죠? 요렇게 요렇게 엮여서 여기 털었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털었어요. 네, 이 아이 청수도 와 청수도 한 팔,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죠. 청수도 높고 요 아이 청수도 높고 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네요. 청수도 높고 여기 요렇게 컷, 저, 저, 커팅 하시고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는 네 개 하고 요 밑에도 하나 있는데 네 개 내지 다섯 개는 음, 커팅 할 수 있고, 또 그렇지 않으면 요, 요 한 아이 그냥 딱 떼어내시고 철화로 요 아이 단수가 이렇게 높기 때문에 요렇게 포를 뜨시면 어, 꽃눈 생얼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. 꽃눈 생얼이 좀 귀하죠. 꽃눈 생얼이 요렇습니다. 요렇게 나옵니다. 꽃눈 생얼이 좀 귀합니다. 받아내시면 아마 이 단수가 높아서 요 아이 사이즈가 어, 요 옆 앞에 있는 아이만 해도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고요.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음, 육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. 요렇게 요렇게 재면 큽니다. 옅은 사이즈. 꽃눈 철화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팔 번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아주 튼튼합니다. 색감도 지금 서서히 지금 들어오고 금 발현 좋고요. 다크 파멜라 금 아주 튼실해요. 뿌리도 튼튼하고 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십 센티미터. 음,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 센티미터. 다크 파멜라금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구 번 천대전송금입니다. 천대전송이 있고 천대전송금이 있고 천대전송 백금이 있습니다. 백금은 몸값이 거해요. 요 아이는 이렇게 금이 이렇게 들었죠. 이렇게 요 아이도 잇꽂이 잘 되는 아이입니다. 금 발현이 좋고요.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는 넘어가네요. 칠 점 오는 안 나오고 칠 센티미터는 넘어갑니다. 이렇게 재니까 음, 칠 센티미터는 넘어가요. 요 아이 내가 또 번식을 하고 싶다 하면 요렇게 하나 자르시고 여기 또 하나 자르시고 그러면 세 개가 나오겠죠. 세 개로 분리해서 키우셔도 됩니다. 받으시면 커팅을 하셔서 음, 커팅하기 좋아요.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딱 생겨, 생겨 있으니까 어, 천대전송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아이 삼십 번 모듬 세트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음, 요 한 아이 제 이름 모릅니다. 요거는 마리아 중품, 요거는 에보니과 같은데, 예, 애기도 하나 달고요. 요 아이는 지금은 무지 같지만 요쪽에는 금을, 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요것도 커팅을 해보시면 금이 나올지 모릅니다. 요 아이도 모르겠어요, 이름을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요 아이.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? 그리고 마리아, 철화, 마리아 군생. 요 아이 군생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한 십 두 정도 물었네요. 작은 아이까지 십 두 정도 됩니다. 요게. 어, 요거는 음, 뭐지? 레오파드. 레오파드. 이렇게 해서 십 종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십 종에 오늘 만 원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하나에 천 원꼴밖에 안 되죠.
지금 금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착한 아이, 착하게 어, 장만해서 커팅도 해보시고 또 죽여도 보시고 살리도 보시고 이렇게 자꾸 경험을 해봐야지 는답니다. 또 알게 되고. 그래서 아마 입문하시고 좀 음, 착한 아이들 사서 좀 경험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가 좋겠죠. 모듬 세트 제가 만원에 드려볼 테니까 한번 처음 입문해 보시고 아니면 내가 경험을 좀 쌓아야 되겠다 이렇게 어, 커팅도 해보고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, 요렇게 착한 아이들 어, 품으셔서 한번 집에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삼십 번 모듬 세트 만원 드리겠습니다. 또, 또 만들어 달라면 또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. 음. 오늘의 마지막 아이는 모듬 세트로 마감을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오늘 저녁부터 추워진다니까 음, 건강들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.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